네, 오늘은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있는 말씀 <clears throat> 공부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비유, 예수님의 비유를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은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의 비유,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의 비유에 대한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그, 어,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비유를 요약하면은 이런 것입니다. 한 포도원지기가 포도원에 나무를 심고 이제 삼 년을 와가지고 그 열매를 소출할 때가 돼서 이제 삼 년 동안 계속 열매 열렸나 하고 보니까 열매를 맺지 않았어요, 무화과나무가. 그래서 과수원지기를 불러가지고 열매를 못 맺으니까 찍어버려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때 과수원지기가 간청을 합니다. 금년도 그대로 좀 놔두소서. 그러면서 자신이 스스로 두루 파고 거름을 줄 것이니까 그 이후에 그래도 열매가 없으면은 그때 찍어달라고 이렇게 간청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항상 예수님이 하신 비유는 그 앞에 뒤에 그 비유의 목적이 분명히 나온다 그랬어요. 오늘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비유를 정확하게 이걸 오늘 비유가 무슨 뜻이냐 알려면 그 앞에 내용을 봐야 돼요. 그 비유의 배경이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나와요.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말씀하시고 이에 비유로 가라사대 하고서 이제 오늘 비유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 내용을 잘 읽으면 오늘의 비유의 그 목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삼 장 그 일 절 보면은 이런, 이런 내용이에요. 이제 예수님은 어느 두어 사람을 통해서 빌라도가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있던 어떤 갈릴리 사람들을 죽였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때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이들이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죄가 있어 이런 일을 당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또 예수님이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치어 죽었는데 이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더 죄가 있어서 이런 일을 당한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있는 내용은 뭐예요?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한다, 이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한다. 그러니까 오늘 비유의 목적은 뭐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하니까 나를 믿어라, 예수 믿어라, 그 말이에요. 예. 오늘 비유는 벌써 비유의 배경을 보면 나옵니다. 예. 회개하면 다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하니까 회개하고 예수 믿어라, 그 내용이에요. 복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을. 예수님의 비유는 다 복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으로 푸는 비유 시리즈 해갖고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거잖아요. 예. 절대로 복음을, 예수님의 비유를 보면서 복음으로 결론이 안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의 그 비유 말씀을 좀 해석을 해본다면은, 포도원 주인은 무화과나무 열매가 없자 그대로 찍어버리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아담 안에서 죄인된 자들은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죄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 공의의 하나님이 이제 공의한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 아들이라도 우리의 죄를 이제 우리 죄로 십자가에 그 예수님이 달리니까 긍휼한 심판을 하시잖아요. 얼굴을 돌리시잖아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아담 안에 죄인된 모든 인생들은 반드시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범죄함 따라서 지옥불로, 불못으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분명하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그런가 하면은 여기 이제 스스로 두루 파고 거름줄 것이니 일 년 더 놔달라고 하는 이 과수원지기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화목제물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곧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니라 그랬어요. 예수님 온 세상의 화목제물로 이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과수원지기는 나무나 밭을 탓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한 번 더 수고해 보겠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과수원지기의 고백을 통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과수원 주인에게 간청하는 그런 과수원지기의 모습 속에서 십자가에 달려서 자기를 핍박하는 자들 향해서 중보하셨던 예수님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거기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의 이 중보가 바로 이제 응답됐어요. 바로 예수님이 죽으실 때 두 강도가 달렸는데 두 강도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막 비방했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이 기도를 통해서 와, 저거는 사람이 아니다. 정말 하나님의 아들, 아들만이 저거 할 수 있는 기도다. 음. 하나님의 은혜로 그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깨닫고 어? 예수님께 구원을 요청하잖아요. 예수님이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기도의 응답인데 우리도 다 예수님의 구원만 우리도 다 예수님의 이 기도의 응답입니다. 예, 예수님은 이렇게 아버지여 저희를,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래서 정말 저들이 연약하여 죄를 범하고 저렇게 죄 가운데 있는 것이니까 이제 내가 저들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습니다. 이제 저들이 이제 회개하고 나를 믿고 구원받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이 이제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들으시고 이제 이렇게 성령을 통하여 은혜를 베푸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심을 알고 이렇게 믿고 고백하여 구원받게 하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어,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서 이제 예수님으로, 어? 예수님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직까지 지금 몰라가지고 이렇게 에? 자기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사는 자들, 심판을 향해서 가는 자들, 예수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 아버지 몰라서 그렇습니다. 어? 저를 회개하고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십시오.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 스데반이 그런 기도했죠. 우리도 그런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여기 이제 예수님이 아, 과수원지가 이런 표현합니다. 두루 파고 거름을 주겠다 그랬는데요. 정말 과수원의 수고죠. 이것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 부활 그리고 하늘로서 성령을 보내주는 보내주신 그 수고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고를 통해서 이제 아담 안에서 그 죄로 인하여 다 심판받고 멸망받아야 할 인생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 역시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하니까 회개하고 나를 구주로 믿으라, 그 말인 것이죠.
회개하지 않으면 그 죄로 인한 심판받고 불못에 떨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이렇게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정말 내가 주인 되어 산 것을 회개하고 정말 내 마음으로 예수님 나의 주인입니다. 나의 구주입니다. 정말 영접하고 입으로 그렇게 고백하면 구원받는다고 분명히 말씀했으니 아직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은 꼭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 마음에 주님으로 꼭 영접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예, 예수 믿으면 의롭다함을 얻고 영생을 얻고, 음? 이제 영원한 음? 생명을 얻고 이렇게 주님과 함께 이제는 영생몽당을 누리게 돼요. 그러나 예수 안 믿으면 이제 심판받고 불못에 떨어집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구원받는 자들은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로 예수 믿었다면 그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 안 믿는 자들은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믿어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들은 아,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영원한 생명 얻었으니까 심판에 이르지 않았으니까 마음대로 살아야 되겠네. 이건 말이 안 되죠. 예. 정말 복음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닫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깨닫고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받은 자들이 어떻게 마음대로 살게 됩니까? 예? 아, 이렇게 나에게 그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다면, 응? 나를 위하여 그 십자가에서 피 한 방울 남김없이 쏟으신, 응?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안다면 이제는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죠. 먹든지 말든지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죠. 그러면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게 뭘까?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야 되는 게 뭘까? 응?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주님께 영광 돌림인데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예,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제 예수님은 내 안에 성령 오셔서 말씀하세요. 이 성령과 교제 속에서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거예요. 성령 인도함 따라서 무엇을 하는 거, 이것이 예배지 주님을 믿지 않고 성령의 그 인도함이 아니라 그냥, 예? 내 생각에, 예? 내 열심으로, 내 의로 주님을 위해서 뭘 해드려야지 하고서 땀을 뻘뻘 흘려서 하는 것은 다 종교적인 행위에 불과한 겁니다. 우리는 미, 회, 회개하고 예수 믿었어요. 그래서 구원받았어요. 그 다음에는 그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것은 다 죄라고 성경은 오히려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성령 인도함 따라 살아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세례 요한이 있습니다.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나서 이제 예수님을 소개한, 소개하는 사명을 가지고 회개 세례를 외쳤던 세례 요한. 그 세례 요한의, 세례 요한은 이런 말을 했어요. 누가복음 삼 장 팔 절 구 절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찢겨 불에 던지우리라. 여기 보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랬어요. 세례 요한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했을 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게 뭐냐? 응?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거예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주인 되어 사는 거. 예수 안 믿으면 내가 주인 되어 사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모든 인생들이. 그래서 내가 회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주인 되어 사는 삶을 정말 잘못했습니다. 주님께 회, 회, 주님께 자백하면서 백팔십 도 돌아서야죠. 그러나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예? 이제는 나의 구주로 이렇게 영접하는 겁니다. 믿는 겁니다. 이게 회개 합당한 열매예요. 회개 합당한 열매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러니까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 말은 내 뒤에 오시는 이 메시아가 오는데 꼭 메시아를 믿어라. 근데 이 메시아를 믿으려면 먼저 회개해야 되니까, 예? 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라. 세례 요한은 그런 것이죠. 예? 근데 바리새인들은, 당시의 종교인들은 콧방울 꼈죠. 그러니까 이 종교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응? 내 뒤에 지금 메시아가 오는데 메시아를 믿어야 구원받는데 메시아를 먼저 믿으려면 회개를 해야 된다. 회개. 응? 내가 주인 되어 산 걸 회개하고 이제 메시아가 올 때 구주를 믿어야 된다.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응? 좋은 열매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찢겨 불에 던져주시 너희들은 심판받고 불못에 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이 말이나 예수님이 오늘 비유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나 똑같은 말씀이에요. 회개하지 않고 예수 믿으면 다 심판받고 지옥 불에 들어간다. 그러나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했기 때문에 온 세상에 화목제물로 드려졌기 때문에 이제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 구원받는다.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들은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성령의 따라 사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우리가 하겠습니다. 아멘.